크립토뱅입니다. 지금 이 영상에서는 리플에 대한 현재 상황, 그리고 리플을 이용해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이 현재 뭐 리또속이라든지 여러가지 루머에 시달리는 상황들도 많이 있고, 현재 펀더멘탈에 대한 평가들도 굉장히 다양하지만 정말 요 두 가지 측면에서 리플을 바라보는 것이 좀 더 정확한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두 가지 상황을 근간으로 우리가 리플을 통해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확실한 매매법 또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제가 리플에 대한 정보 등을 분석하고 앞으로의 향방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서 또한 기술적인 분석을 병행해서 분석을 하다가 어떤 진입 시점, 수익을 낼 수 있는 유의미한 진입 시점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문자 메시지를 드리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약간의 조정을 받는 하락 채널이지만 어, 펀더멘탈이 든든하고 지금 밑에 지지선 한 삼천 원 선의 지지선이 강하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다시 치고 나갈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그런 것에 근간해서 어, 매수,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셔서 이런 문자 매일매일 받아보시면서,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조금의 수익이라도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수익을 내서 모아가는 것이 내 시드를 향상을 시키고, 시드가 어느 정도 모여져서 시드를 레벨업을 시켜서 기본 금액, 투자하는 기본, 기본 금액을 상향시키고 계단식 상승으로 내 시드를 늘려나가는 것이 굉장히 유효한 시점입니다. 지금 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참전을 했기 때문에 옛날처럼 삼십 퍼센트 하루아침에 급등을 한다든지 하루아침에 삼십 퍼센트 급락을 한다든지에 대한 어떤 변동성들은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오늘 기관들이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잡는 포지션들이 서로 해칭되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한 방향으로 급속하게 상승을 하거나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저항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하 매일매일 조금씩의 수익을 꾸준히 이어나가면서 계단식 상승을 하고 복리의 재미를 느끼다 보면 매일매일의 조금의 수익이 한 백 일 정도를 지나는 시점에서는 정말 드라마틱하게 증가하는 현장을 목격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의 시발점이 되는 이런 문자들, 제가 정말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의 승률을 자랑하는 이런 문자들 매일매일 받아보시면서 투자를 하시다 보면 어느새 굉장히 증가된 본인의 시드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꾸준히 이 암호화폐 시장의 추이에 대해서 트래킹을 하지 않으면 언젠가 우리에게 닥쳐올 정말 빅찬스, 놓치게 됩니다. 제가 제공해드린 이런 문자를 통해서 조금씩 이런 하락 채널이지만 이 부분에서 제가 드렸던 문자를 통해서 매매를 하셨다면 일 점 칠육 퍼센트 정도, 이 고점이 아니더라도 일 점 칠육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여기선 일 점 오칠 퍼센트 정도 매일매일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꼭 본인의 투자에 하나의 툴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셔서 무료로 제공되는 이 문자 꼭 받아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바른 습관과 시드의 증가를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플의 일종의 펀더멘탈이죠. 앞으로의 방향성, 리플이 왜 우리한테 좋은 코인인가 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두 가지 요인으로 정-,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 또 굉장히 많은 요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위프트를 대체하는 아이에스 이공이 공공이이에 대한 이슈라든지 여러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만 지금 당장 우리가 정말 꼭 주목해야 될 이슈는 요 두 가지로 집중이 됩니다. 히든로드를 인수를 했는데요. 히든로드라고 하는 것은 prime brokerage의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개인 투자자들이 대상이 아니에요. 헤지펀드라든지 quant trading이라든지 그런 고빈도로 거래를 하는 회사들의 brokerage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 회사입니다. 이걸 십이억 오천만 달러에 엑스알피가 인수를 했습니다. 기존에 하루 시장 오천만 건 이상의 거래를 성사시키고 brokerage를 하고 백억 달러 이상의 거래액을 소화해내는 기존 시장의 brokerage company가 엑스알피의 블록체인을 사용하게 된다. 물론 거기에 사용되는 코인은 stable coin인 알엘유에스디입니다. 리플이 발행한 stable coin이고요. 그렇지만 거래를 성사시키는 데서 발생하는 수수료는 엑스알피로 정산이 됩니다. 자, 엑스알피로 정산이 되고 이렇게 생긴 수수료는 소각을 합니다. 소각한다는 것도 소량입니다. 소량이지만 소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시장에서는 굉장히 그 유동성, 이거 리플 같은 경우는 천, 천억 개 정도가 이미 발행이 돼 있죠. 그거에 대해서 소각이 된다는 건 시장에서 공급을 줄여드리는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가격 상승 요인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리플이 못 올라가는 이유는 그 지금 이티에프 승인이 아직 안 나서 그래요. 자, 이티에프가 승인이 나게 되면 기관들이 참전을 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개인들이 움직이는 시장과는 판이하게 달라집니다. 그런 현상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이십오 년 내에 확정될 확률이 팔십삼 퍼센트다. 이거는 폴리마켓에서 예측을 한 수치고요. 그것은 거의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하자면 히든로드를 인수를 해서 지금 작업에 들어간 히드, 히든로드의 기존 메커니즘을 엑스알피엘로 갈아태우는 이 지금 현, 현재 상황이 약간의 눌림목은 형성이 되어 있지만 향후 상승에 대한 굉장히 좋은 호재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수급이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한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요인들, 엑스알피의 미래가 분홍빛일 수 있는 이런 요인들을 가지고 우리는 현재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할까라는 것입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이런 문자를 통한 매일매일 조금의 수익, 그래서 시드를 조금씩 조금씩 증가시켜 가는 것. 투자라는 것은 사전적 의미로 미래의 수익을 위해서 내 현재 시간과 자금을 투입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오래 기간 투입하면서 그것들이 생활 자금으로 녹아나다 보면 약간의 지루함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장기 투자를 하기도 합니다. 그 안목에서 저는 지금 충분히 이런 펀더멘탈의 상승 요인을 가지고 있는 리플을 두 가지 two-way 전법으로 저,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데일리로 조금씩 조금씩 수익을 증가시키는 방법이 한 가지 있고, 두 번째는 저는 지금 삼천 원 선에서 계속 매수만 하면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수량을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삼천 원 선에서 매입한 리플이 엑스알피가 만 원 이상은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 배는 정말 보수적으로 잡은 거고요. 지금 해외의 애널리스트들도 오 달러에서 이십 달러까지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걸 당분간 계속 팔 생각이 없고요. 지금도 약간의 눌림목이 생기는 것을 항상 buy the dip이라고 생각을 해서 구매를 하고 모으고 모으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를 할 것이라고 하면 처음에 진입했던 시점에서 올라갔다가 눌림목이 생겨서 눌림목 저점이 확인되면 더 사는 겁니다. 그거에 대한 근거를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지금 리플, 상당히 펀더멘탈이 훌륭한 리플을 대할 우리의 올바른 자세. 첫 번째는 제가 차트 분석을 통해서 매수 시점이 포착이 될 때마다 드리는 문자를 통해서 하루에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까지의 수익을 매일매일 만들어서 시드를 천천히 증가시킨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눌림목 구간이 생길 때마다 매집을 통해서 지금 현재 펀더멘탈이 현실화가 돼서 double up 내지는 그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을 때까지 홀딩한다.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셔서 매일매일 문자도 받아보시면서 실질적인 수익을 얻는 확실한 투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